여러분은 혹시 머릿결이 인생 같다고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젊었을 때는 햇살만 받아도 반짝이던 머리카락이 나이 들수록 서서히 빛을 잃어갑니다. 그 변화는 참 느리게 오지만 어느 날 문득 거울 앞에 선 자신을 보면 알게 됩니다. 아, 세월이 내 머리에도 내려앉았구나. 저도 그랬습니다. 예전엔 감고 말리기만 해도 찰랑거리던 머릿결이 이제는 푸석하고 거칠어졌습니다. 머리를 빗을 때마다 부서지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고 머리끝은 언제나 엉켜 있었습니다. 비싼 트리트먼트도 유명한 제품도 써봤지만 변화는 잠시뿐이었죠. 어느 날 미용실에서 들은 한마디가 마음에 남았습니다. 머리카락이 너무 건조하세요. 이건 아무리 해도 윤기가 돌아오지 않을 거예요. 그 말은 단순한 조언이었지만 이상하게 제 마음을 쿡 찔렀습니다. 정말 방법이 없는 걸까? 이제는 나이 들어 생긴 일이라 어쩔 수 없는 걸까? 그날 밤 욕실 선반 위에 있던 바셀린 한 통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늘 손이 트면 바르던 오래된 그 통. 별 생각 없이 바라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스쳤습니다. 이걸 머리에 발라보면 어떨까? 순간 스스로도 웃음이 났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생각이 계속 떠나질 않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작은 용기에 바셀린 한 스푼을 덜어냈습니다. 그리고 주방에 있던 커피 가루 반 스푼을 넣었습니다. 커피 향이 은은히 퍼지면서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졌습니다. 조심스럽게 손가락으로 섞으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인생도 이런 게 아닐까. 서로 다른 두 가지가 만나 새로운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 그날 저는 처음으로 제 머리에 바셀린을 발랐습니다. 손끝으로 천천히 마치 오래된 나무를 다듬듯 문질렀습니다. 그리고 거울 속 제 얼굴을 보며 조용히 미소 지었습니다. 이건 단순히 머릿결을 위한 시도가 아니었습니다. 잊고 살던 나 자신을 돌보는 첫걸음이었죠. 시니어 웰빙 스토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인생의 지혜를 함께 나눠요. 처음 바셀린을 머리에 바를 때는 솔직히 두려웠습니다. 혹시 머리가 더 떡지면 어쩌지? 냄새라도 남으면 창피할 텐데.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스쳤죠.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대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변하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커피와 바셀린이 고르게 섞인 그 묘한 색의 혼합물을 손끝으로 조금 떠서 머리끝에 발랐습니다.
바로 두피에는 닿지 않게 손상된 부분부터 조심스레 펴발랐죠. 그 순간 느껴졌던 촉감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부드러운 온기. 마치 제 머리카락이 조용히 안심하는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15분이 지나자 저는 타월을 풀었습니다. 그리고 미지근한 물로 천천히 헹궜습니다. 바셀린이 워낙 유분이 많다 보니 헹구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하지만 거울 앞에 섰을 때 저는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빛이 약간 돌아온 머리카락. 손으로 빗었을 때 느껴지는 부드러움. 그건 단순한 머릿결 변화가 아니었습니다. 그날 밤 빗질을 하며 저는 오랜만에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렇게 간단한 게 가능했구나. 그저 바셀린 한 스푼, 커피 반 스푼이었을 뿐인데. 머리카락이, 아니 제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놓치고 사는 건 언제나 거창한 것이 아니라는 거요. 비싼 제품도 긴 시간도 필요 없었습니다. 필요한 건 오직 마음의 여유와 시도할 용기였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매주 한 번씩 그 간단한 헤어팩을 반복했습니다. 머리카락이 조금씩 부드러워질 때마다 이상하게 제 마음도 단단해졌습니다. 나는 아직 늦지 않았다. 그 한 문장이 조용히 마음속에 자리 잡았습니다. 어쩌면 나이 들어 가장 필요한 건 새로운 약이나 비싼 화장품이 아니라 자신을 돌보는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잃어버린 윤기를 다시 찾아갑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저는 머리카락뿐 아니라 삶의 여러 부분이 함께 바래간다는 걸 느꼈습니다. 한때는 반짝이던 일상도, 누군가의 말 한마디에도 설레던 마음도 이제는 조금씩 빛이 줄어드는 것 같았습니다. 머리카락은 그걸 가장 먼저 보여주는 거울이었습니다. 한 올 한 올이 세월을 기록하듯 점점 더 가늘고 더 건조해졌죠. 하지만 그 바람에 흔들리는 머리카락을 보며 저는 한 가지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건 늙어가는 게 아니라 살아온 흔적이구나. 젊은 시절엔 거칠어진 머리를 숨기기 바빴습니다. 새 제품을 사고 새로운 스타일을 찾으며 늘 바꿔야 한다는 생각만 했죠. 하지만 나이 들어보니 알게 되었습니다. 어떤 것은 바꾸는 게 아니라 그저 다듬고 돌보면 되는 것이라는 거요. 바셀린을 머리에 바르던 그 시간은 단순한 미용이 아니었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자신에게 주는 작은 위로였죠. 손끝으로 머리카락을 문지를 때마다 그동안 미뤄왔던 제 마음의 구석구석까지 닦여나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돌봄이라는 단어를 떠올렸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돌봄을 받으며 자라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스스로를 돌보는 법을 잊고 삽니다. 가족을 챙기고 남을 위해 애쓰다 보면 정작 나 자신에게는 아무 말도 건네지 않게 되죠. 하지만 바셀린 한 통이 그걸 바꿔주었습니다. 나도 괜찮다. 오늘 하루도 잘 견뎠다. 그 마음으로 머리를 쓰다듬다 보면 조용한 위로가 손끝에서 번져왔습니다. 어쩌면 나이 든다는 건 점점 자신을 더 다정히 돌보게 되는 과정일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거울을 보며 주름이 늘었다고 한숨 짓지 않습니다. 대신 이렇게 말합니다. 괜찮아. 오늘도 잘 지냈어. 그날 이후로 제 일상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머리를 감을 때도 빗을 때도 그냥 대충이 아니라 천천히 내 인생의 한 부분을 어루만지듯이요. 바셀린 커피팩을 시작한 지 어느덧 한 달이 지났습니다. 처음에는 별 기대 없이 시작했던 일이었죠. 하지만 어느 날 아침 거울을 보던 저는 조용히 멈춰섰습니다. 빛이 달라졌습니다. 머리카락이 조금 더 윤기 있게 빛나고 손끝으로 빗을 때마다 부드럽게 미끄러졌습니다. 이게 정말 내 머리카락이 맞을까? 작은 변화였지만 그 감동은 컸습니다. 그날 딸아이가 제 머리를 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요즘 머릿결이 되게 좋아졌어요. 미용실 다니세요? 그 말 한마디에 웃음이 터졌습니다. 아니야, 그냥 집에서 바셀린이랑 커피만 썼단다. 딸은 의아한 표정으로 제 머리를 만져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진짜 신기하다. 엄마는 뭘 해도 꾸준하니까. 그 말이 오래 마음에 남았습니다. 꾸준함. 그건 젊을 땐 몰랐던 단어였습니다. 그때 나는 늘 빠르고 화려한 결과만을 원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알게 되었습니다. 인생에서 진짜 변화를 만드는 건 한 번의 결심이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사소한 실천이라는 거요. 바셀린 커피팩을 하는 시간은 제게 작은 의식이 되었습니다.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 나 자신과 조용히 대화하는 순간이었죠. 그 짧은 시간 동안 마음이 잔잔해졌습니다. 머리카락이 윤기를 되찾듯 내 안의 불안도 서서히 가라앉았습니다. 저는 어느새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말을 걸었습니다. 괜찮아, 오늘도 잘했어. 그 한마디가 참 따뜻했습니다. 누가 대신해준 칭찬보다 내가 나에게 건넨 위로가 더 깊이 와닿았죠. 그날 이후 저는 머리를 감는 순간이 기다려졌습니다. 머릿결을 회복시킨 건 바셀린이었지만 제 마음을 회복시킨 건 꾸준함이었습니다. 그건 작은 실천이었지만 삶 전체를 다르게 바라보게 만든 변화였습니다. 바셀린 커피팩을 꾸준히 하다 보니 점점 새로운 시도가 하고 싶어졌습니다.
혹시 다른 재료를 섞으면 더 좋아지지 않을까? 그런 호기심이 또 다른 길을 열었습니다. 이번엔 꿀과 알로에 젤을 넣어봤습니다. 달콤한 향이 섞이며 손끝에서 부드러운 감촉이 전해졌습니다. 머리카락에 바를 때마다 꿀의 점성이 천천히 스며들었고 그 부드러움이 꼭 위로 같았습니다. 하루 종일 바쁘게 움직이다가 그 순간만큼은 세상이 멈춘 듯 고요했습니다. 그 다음엔 달걀 노른자와 바셀린을 섞어봤습니다. 처음엔 조금 이상했지만 생각보다 머릿결이 한결 탄력 있어졌습니다. 물론 너무 뜨거운 물로 헹궜다가 달걀이 익어버리는 실수도 있었죠. 하지만 그마저도 재미있었습니다. 이 작은 실험들이 제게 가르쳐준 건 하나였습니다. 모든 건 균형이 중요하다는 것. 너무 많이 바르면 끈적거리고 너무 적게 바르면 효과가 없습니다. 그 중간을 찾아가는 과정이 바로 인생 같았습니다. 젊을 땐 늘 극단이었습니다. 열심히 하거나 완전히 포기하거나 모두 아니면 아무것도 아닌 시기였죠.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세상에는 적당히가 꼭 필요한 순간이 있다는 거요. 머릿결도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조급하지 않게, 너무 게으르지도 않게, 그저 매일의 리듬을 지켜가는 것. 그게 결국 자신을 지키는 법이었습니다. 바셀린과 커피, 꿀, 알로에, 달걀. 모두 다르지만 함께 섞이면 새로운 힘이 생겼습니다. 그건 마치 사람들과의 관계 같았습니다. 성격이 다르고 생각이 달라도 따뜻한 마음이 섞이면 결국 좋은 변화를 만들어내듯이요. 그날 이후 저는 머릿결을 관리한다기보다 삶을 다듬는 마음으로 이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습니다. 한 올 한 올을 다루며 지금 내 삶의 균형을 되돌아보는 순간이 되었죠. 꾸준히 반복하다 보면 어느 순간 변화는 조용히 찾아옵니다. 처음엔 눈에 띄지 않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차이가 분명해졌습니다. 머릿결은 점점 윤기를 되찾았고 예전보다 탄력이 느껴졌습니다. 무엇보다 아침마다 거울 앞에 설 때 제 표정이 달라졌다는 걸 느꼈습니다. 피곤한 얼굴 대신 조금은 단정하고 조금은 자신감 있는 얼굴이었죠. 그 변화가 신기했습니다. 바셀린 하나로 머릿결이 달라졌다는 사실보다 작은 습관 하나가 제 마음을 바꿨다는 점이 놀라웠습니다. 그동안 저는 늘 남을 돌보느라 바빴습니다. 가족, 일, 주변 사람들. 누구 하나 빠짐없이 챙기려 애썼지만 정작 나 자신을 돌보는 일엔 서툴렀습니다.
이제 알겠습니다. 꾸준히 자신을 돌보는 일은 단순한 미용이 아니라 마음을 가꾸는 일이라는 거요. 그건 거창하지 않아도 됩니다. 하루에 10분이라도 나를 위해 무언가를 하는 그 시간이 인생의 균형을 다시 맞춰줍니다. 나이를 먹는다는 건 무언가를 잃는 게 아니라 다시 배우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 젊을 땐 몰랐던 느림의 미학, 기다림의 가치, 그리고 꾸준함이 주는 평온함. 그것을 이제야 알아가고 있습니다. 어느 날 오랜만에 친구를 만났습니다. 그 친구는 제 머리를 보며 놀라 말했습니다. 요즘 머릿결이 왜 이렇게 좋아졌어? 비싼 거 썼어? 저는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 그냥 바셀린이랑 커피야. 대신 매주 빠짐없이 했어. 그 친구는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역시 너는 뭐든 꾸준하구나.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한켠이 따뜻해졌습니다. 예전엔 칭찬을 들어도 그냥 흘려들었지만 그날만큼은 달랐습니다. 꾸준하다는 말이 이렇게 기분 좋은 칭찬일 줄은 몰랐습니다. 그날 밤 저는 다시 거울을 보았습니다. 머릿결 사이로 은은하게 빛이 감돌고 그 속에 제 인생의 시간들이 겹쳐 보였습니다. 한결같이 흘러온 세월. 그 속에서 지켜낸 마음의 윤기. 그게 지금의 나를 만든 힘이었습니다. 예전에는 늘 바쁘게 살았습니다. 하루가 모자라서 뛰어다니고 시간을 쫓기며 숨 돌릴 틈도 없었죠. 그땐 그게 열정이라고 믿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건 불안이었습니다. 멈추면 뒤처질까봐, 쉬면 무너질까봐 마음을 다그치며 살았던 시간들. 이제는 다릅니다. 머리를 빗으며 천천히 호흡을 고르고 따뜻한 물로 머리를 감으면서 세상의 속도를 조금 늦춥니다. 그 느림 속에서 저는 새로운 평화를 배웠습니다. 급할 것 없다. 이 말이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삶의 기술이 된 것이죠. 머릿결을 가꾸는 일은 그저 외모를 다듬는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제 마음의 결을 고르게 다듬는 시간이었습니다. 윤기 없는 머리카락은 마음이 지쳤다는 신호였습니다. 그걸 알아차리고 나를 돌보기 시작하니 삶의 모든 결이 조금씩 부드러워졌습니다. 요즘은 아침마다 창가에 앉아 햇살을 받으며 머리를 빗습니다. 거울 속 제 모습은 예전보다 주름이 늘었지만 이상하게 더 편안해 보입니다. 그건 나이를 감추려 하지 않고 그저 받아들이기 때문입니다. 세월이 제게 가르쳐 준 건 이것이었습니다.
아름다움은 젊음에 있지 않다는 것. 진짜 아름다움은 자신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사람에게서 나온다는 것. 그 마음이 머리끝에도 스며드는 걸 느낍니다. 가끔 젊은 사람들을 보면 조급함이 보입니다. 저도 그랬으니까요. 무언가를 빨리 이루고 싶고 더 많은 걸 얻고 싶어 안달이 났었죠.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진짜 성장은 멈춤 속에서 이루어진다는 거요. 머릿결이 부드러워진 것처럼 제 마음도 그렇게 부드러워졌습니다. 나를 탓하지 않고 세월을 원망하지 않으며 그저 지금의 나를 다정히 바라보는 법. 그게 아마 나이 들어 배운 가장 큰 지혜일 겁니다. 요즘 저는 하루의 끝에 조용히 앉아 바셀린 통을 열고 손끝에 조금 덜어냅니다. 향도 색도 특별할 것 없는 그 바셀린이 이제는 제 마음을 다독이는 상징이 되었습니다. 그날의 피로가 손끝에 닿을 때마다 녹아내립니다. 하루 동안 받은 상처와 걱정들이 마치 바람처럼 사라지는 기분이 듭니다. 그건 단순히 머리카락을 위한 시간이 아니라 제 자신을 어루만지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살다 보면 누구나 마음이 거칠어질 때가 있습니다. 말 한마디에 상처받고 아무 일도 아닌 일에 괜히 마음이 흔들릴 때가 있죠. 그럴 때마다 저는 바셀린을 꺼냅니다. 머리를 천천히 쓰다듬으며 속으로 말합니다. 괜찮아, 오늘도 잘했어. 누군가의 위로보다 내가 나에게 건네는 말이 더 따뜻할 때가 있습니다. 그 말 한마디가 하루의 무게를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이제는 누군가가 대신 나를 챙겨주길 바라지 않습니다. 대신 제가 저를 챙기는 법을 배웠습니다. 이 단순한 습관이 제 일상의 리듬이 되었습니다. TV를 보며 바르고, 책을 읽으며 머리카락을 빗고, 가끔은 라디오를 들으며 천천히 손을 움직입니다. 그 순간마다 저는 제 안으로 한 걸음 더 들어갑니다. 예전에는 무언가를 이루어야만 하루가 의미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압니다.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그저 나를 돌보는 그 시간 자체가 이미 충분히 가치 있는 일이라는 거요. 바셀린을 머리에 바르며 저는 느낍니다. 이건 트리트먼트가 아니라 작은 명상입니다. 손끝의 온도가 마음의 온도로 번지고 그 온기가 하루의 불안을 덮어줍니다. 나이가 들수록 외로움이 많아진다고들 말하지만 저는 그 시간을 달리 생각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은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는 가장 고요한 선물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선물의 문을 바셀린 한 통으로 열었습니다. 바셀린으로 머리를 매만지며 저는 삶의 균형이 조금씩 돌아오는 걸 느꼈습니다. 예전엔 하루 종일 무언가에 쫓기듯 살았죠.
해야 할 일, 지켜야 할 사람, 감당해야 할 책임. 그 속에서 제 자신은 늘 마지막 순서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순서를 바꾸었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먼저 저를 챙깁니다. 따뜻한 물 한 잔, 가벼운 스트레칭. 그리고 머리카락을 부드럽게 빗어내는 시간. 그 짧은 10분이 하루를 다르게 만듭니다. 몸이 달라지고 마음이 달라집니다. 거울을 보며 저는 이제 주름을 세지 않습니다. 대신 그 주름마다 담긴 이야기를 봅니다. 웃음의 자국, 인내의 흔적, 그리고 사랑의 시간들. 그건 세월이 만든 나의 역사입니다. 예전엔 그것이 늙음이라 생각했지만 지금은 성숙이라 부르고 싶습니다. 머릿결이 윤기를 되찾은 건 아마도 그 마음의 변화 덕분이었을 겁니다. 몸은 마음의 거울이라고 하잖아요. 마음을 돌보면 머리카락도 피부도 표정도 달라집니다. 저는 이제 그 말을 믿습니다. 한 번은 오랜 친구가 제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넌 요즘 참 편해 보여. 뭔가 달라졌어. 그 말에 저는 웃었습니다. 이제는 나를 꾸미려 하기보다 그냥 사랑하려고 노력해. 그 친구는 잠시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습니다. 그게 진짜 멋이구나. 나이 든다는 건 결국 사랑을 배우는 일 같습니다. 젊을 땐 남의 시선을 신경 썼고 누군가의 기준에 맞추느라 지쳤지만 이제는 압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입니다. 머리카락에 윤기가 돌듯 내 마음에도 빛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 빛은 거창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고요하고 따뜻한 빛이었습니다. 그 빛이 비추는 하루가 이제는 참 고맙습니다. 이제는 거울 앞에 설 때마다 미소가 먼저 나옵니다. 머릿결이 반짝여서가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시간과 이야기가 고맙기 때문입니다. 세월이 제 머리에 남긴 것은 주름이 아니라 지혜였습니다. 그 지혜는 비싼 화장품보다 바셀린 한 통이 더 잘 알려주었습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잃었다고 생각합니다. 젊음도, 기운도, 기회도. 하지만 나이 들어 깨닫게 됩니다. 잃은 만큼 더 깊이 알게 된다는 거요. 무엇이 진짜 필요한지, 무엇을 내려놓아야 하는지를요. 바셀린 한 통이 제게 가르쳐준 건 단순했습니다. 돌봄은 거창한 게 아니라는 거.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도 마음을 담으면 그게 바로 사랑이라는 것. 이제는 더 이상 젊어지고 싶지 않습니다.
대신 지금의 나를 온전히 받아들이고 싶습니다. 이 머리카락의 윤기처럼 제 인생에 남은 시간도 따뜻하게 빛나길 바랍니다. 누군가 제게 묻습니다. 그동안 살아오며 가장 중요한 걸 배운 게 있다면 무엇일까요? 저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인생의 윤기는 바깥이 아니라 마음에서 나온다는 거요. 이제 알겠습니다. 아름다움은 젊음이 아니라 평온함에서 온다는 거요. 그리고 그 평온함은 스스로를 돌보고 스스로를 사랑할 때 찾아옵니다. 오늘 하루도 거울 앞에 선 당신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아름답습니다. 당신이 지나온 세월이 당신의 얼굴과 머릿결에 고스란히 빛나고 있으니까요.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시니어 웰빙 스토리와 함께 당신의 인생 지혜도 나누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걸어가요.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당신의 하루에 잔잔한 윤기가 깃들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시니어 웰빙 스토리였습니다.